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 주민들의 힘으로 탄생한 에너지 마을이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립 모델을 찾지 못해 재정 지원이 끊길 위기에 처한 곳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젊은 작가들의 열정과 기업가들의 적극적인 후원 속에서 동남아시아의 현대미술이 광주 못지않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미술의 중심지로 떠오르는 자카르타 현지를 취재했습니다. 영산강 물길로 이어진 나주와 장성에서 10억 송이 이상의 가을꽃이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가을꽃을 주제로 축제도 곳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옛 전방 일신방직 공장터에 추진되고 있는 복합시설에 대한 주거외 용도 비율 변경 재심의가 오늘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광주에서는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 주민들끼리 힘을 모으는 에너지 마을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유부지를 찾아 태양광을 설치하고 발전기금은 마을 운영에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탄소 중립이라는 본래 목적에 알맞게 운영되는 곳도 있지만 자립 모델을 찾지 못해 재정 지원이 끊길 위기에 처한 곳도 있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광산구의 한 중학교 지붕이 234kW의 전기를 만드는 태양광 발전소로 탈바꿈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1년 동안 마을 84가구가 사용할 전기를 공급하게 됩니다. 이 발전소가 지어진 데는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첨단 에너지 전환마을 주민들이 십시일반 돈을 내 만든 시민 참여형 햇빛 발전소라는 겁니다.
270여 분의 조합원들이 출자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한 2억 2천 정도의 출자금을 가지고 지금 이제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마을은 광주의 2045 탄소 중립을 목표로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마을 특성에 맞게 실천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광주 5개 구에 15개 마을이 들어섰고 이 중 3개 마을이 발전소 11기를 완성했습니다. 한 마을당 시 예산 1억 6천만 원을 지원받고 있지만 성과는 지자체별로 천차만별입니다. 주민들이 쓰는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바꾸는 자급자족의 수익 모델을 세워야 하는데 분리수거나 재활용 등 단순 캠페인성 활동에만 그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생으로 시작한 공동체가 협동조합과 같은 법인으로 발전되기까지 아직 주민 참여가 더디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에너지 전환마을에서 새로 협동조합을 만들어야 되고 또 협동조합을 만들면서 발전소도 세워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시간이 길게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재정 지원의 주체인 광주시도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몰제 시한인 5년째 되는 해에는 마을이 알아서 자립을 해야 했지만 이제는 마을이 낸 성과를 평가해 재정 지원을 이어나갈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좀 혹독한 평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마을들은 계속 지원하는 방향으로 공공자금이 투입된 만큼 시민의 참여가 많아져야 되는 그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을별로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선 공적 자금을 기반으로 주민들의 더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할 방법을 모색하는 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어젯밤 시작된 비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 많이 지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시간당 1mm 안팎의 매우 약한 비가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전남 동부 내륙 지역을 제외한 광주와 전남 지역에 5mm 안팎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아침 출근길 기온 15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습니다. 한낮 기온은 23도로 낮 기온은 어제보다 1, 2도가량 낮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남도의 젖줄 영산강을 따라 가을 꽃길이 수백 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관을 연출하고 있는 꽃의 향연을 따라 영산강의 본류, 나주에서 피어난 축제 물결도 강을 거슬러 장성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색의 물결이 넘치는 가을 축제 현장을 이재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드넓은 강변을 따라 형형색색의 코스모스가 화려하게 수놓고 있는 나주 영산강 정원. 꽃 사이를 걸으면서 추억을 담는 관람객들은 사진 속의 꽃송이로 다시 피어오릅니다.
엄마랑 코스모스 보니까 좋아요.
화려한 전야제를 시작으로 닷새간의 일정에 들어간 영산강 축제의 주 무대는 올해 처음 선보이는 영산강 정원. 양 방향으로 설치된 부교가 연결하는 정원은 물에 뜰 수 있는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닷새 동안 이어지는 행사 기간 동안 농업과 문화 콘텐츠, 강아지 등 서로 다른 주제의 프로그램이 매일 영산강 정원에서 꽃처럼 피어오를 예정입니다.
양식이 아닌 진정성 있는 한국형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좋다고요.
나주에서 피어난 코스모스의 물결은 강을 거슬러 올라가 황룡강에 이르러 10억 송이의 꽃의 향연으로 타올랐습니다.
꽃도 많이 있고 뭐 좀 탁 트이잖아요. 뭐 강도 보이고 하니까. 그래서 애들하고 데리고 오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놀이배를 타고 강물을 유유히 거슬러 오르기도 하고 가족과 함께 꽃길을 걷다 보니 무더위의 기세에 눌려 결코 오지 않을 것 같았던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도 실감납니다.
절기는 못 속이는 듯 선선함이 바로 딱 찾아왔어요. 저희들 곁에. 너무나 가을이 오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영산강을 따라 화려하게 펼쳐질 가을꽃의 향연. 뒤를 이어 다음 주부터는 화순에서 고인돌 축제가 열리는 등 남도는 가을꽃을 따라 이어지는 축제의 물결로 가득합니다. MBC 뉴스 이재환입니다.
제15회 광주 비엔날레가 개막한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광주가 비엔날레를 개최해온 30년 동안 동남아시아에서도 젊은 작가들의 열정과 기업가들의 적극적인 후원 속에 현대미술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동남아 미술의 중심지로 떠오르는 자카르타의 아트페어와 비엔날레 현장을 박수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늘과 땅의 위치가 바뀐 듯 보이는 이 작품은 자카르타에서 가장 주목받는 미술관이 선보이는 젊은 작가의 신작입니다. 부산의 한 갤러리는 해양도시의 출품작이란 걸 한눈에 알 수 있는 작품들로 시선을 끕니다. 올해 14번째를 맞은 아트 자카르타에는 12개 나라에서 73개 갤러리가 참여해 역동적이고 창의적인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부산과 서울 등에서 6개 갤러리가 참여했습니다. 광주에서는 갤러리 예술공간 집이 처음으로 작가 9명의 작품을 들고 참여했습니다. 세계 메이저급 아트페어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아시아 작가들과 갤러리의 독창적인 작품에 주목한다는 지향성은 뚜렷합니다. 73개 참여 갤러리 가운데 시드니와 모스크바를 제외하고는 모두 아시아 갤러리와 작가들의 작품으로 채워졌습니다. 열정적인 미술품 수집가가 행사를 주최하고 70여 개 기업이 파트너로 참여했습니다. 후원자와 수집가, 예술인이 서로 소통하고 함께 발전하는 선순환 구조가 행사를 거듭하는 동안 탄탄하게 다져졌습니다.
We needed this kind of platform where it opens up to like bigger public, and for our own local perspective, it's opening up to more people, and then for more people to appreciate art.
자카르타 청년들에게 요즘 가장 핫하다는 복합 문화공간. 이곳에서 2024 자카르타 비엔날레가 50일간의 일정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1974년 시작된 자카르타 비엔날레는 시작으로만 따지면 올해 50주년을 맞는 관록을 자랑합니다. 공적 지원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 비영리 미술단체들이 주축이 돼 도시 문제와 환경 문제 등 사회적 이슈에 대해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올해도 지형과 토지, 주거 등의 이슈를 놓고 대만과 팔레스타인 작가들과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Basically, that work, this Jakarta Biennale, mostly is a work from the collectives. From the collectives.
젊은 작가들의 열정과 후원자들의 전폭적인 지원, 그리고 지역의 특색이 녹아있는 어디에도 없던 작품들이 자카르타 현대미술의 오늘을 만들어냈습니다. 세계 갤러리들과 미술시장의 큰 손들이 자카르타를 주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전남대병원의 응급환자 사망률이 광주보다 전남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문수 의원이 전남대병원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달 기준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 1,000명당 사망률이 전남은 8.6명으로 광주 7.2명보다 1.4명 더 많았습니다. 김 의원은 의과대학과 상급 종합병원이 없는 전남 지역의 의료 취약성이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된다며 지역이 상생할 수 있는 의대 설립 방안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노동자가 위험 상황을 관계당국에 알릴 수 있도록 설계된 위험 상황 신고 전화가 부실하게 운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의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 동안 광주지방고용노동청에 걸려온 위험상황 신고 전화 780건 가운데 45%에 이르는 353건이 부재 중이거나 중간에 끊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험상황 신고 전화는 노동자가 산업 현장에서 위험한 상황에 맞닥뜨리면 신고할 수 있는 제도지만 전담 인력이 부족해 전화 연결이 매끄럽지 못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나주에서 지난달 글로벌 에너지 포럼을 처음으로 개최하는 등 나주가 에너지 수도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는 영산강 축제도 시작했는데요. 윤병태 나주시장을 홍진선 아나운서가 만나봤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떠십니까? 지난 2년 동안의 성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시면 좀 얘기해 주시죠.
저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우리 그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 그 다음에 청년이 돌아오는 나주를 만들기 위해서 역점을 둬왔고요.
네.
그런 부분에서 특히 이제 보육 환경, 개선에 좀 많이 좀 역점을 뒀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청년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취업 청년 무상 임대주택 사업을 작년에 30호, 금년에 70호 이렇게 했고 앞으로도 그런 부분을 확대해서 우리 청년들이 취업과 주택 문제 해결을 동시에 우리 나주에서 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에도 나주 콜버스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빛가람동에서 시행하고 있는데 부르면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오고 목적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버스가요?
다만 예, 버스입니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용들을 하고 계시고 과거에 일반 버스보다 한 4배 이상 많이 이렇게 이용이 되고 있고요.
네.
악취 통합 관제센터라는 걸 만들어 놨습니다. 악취 문제 때문에 사실 고통받는 주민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악취 발생 원인을 빨리 진단하고 그래 대책까지 마련해서 축산하신 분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주민들도 쾌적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난달에 나주에서 글로벌 에너지 포럼 있었지 않습니까? 어떤 행사인지, 이게 앞으로 계속 되는 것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세계는 지금 탄소 중립이라는 2050 번복할 수 없는 이제 그런 큰 목표로 이렇게 가고 있고, 거기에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에너지 전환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세계적인 흐름에 우리 나주시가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목표로 했고, 그 과정에서 우리 이제 에너지 신산업을 저희가 더 유치를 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도 도모하다는 게 그 취지고요.
네.
에너지 분야의 세계적인 포럼으로 만들어 가겠다. 앞으로도 지속해서 나갈 이제 그런 계획입니다.
나주가 가지고 있는 정말 천혜의 자원이 지금 뒤로 보이는 영산강 아니겠습니까? 올해 특별히 영산강 축제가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준비를 하셨는지 자랑 좀 해주시죠.
영산강 르네상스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그런 의미가 좀 있겠다고 생각하고요.
네.
먼저 장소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 이제 영산강 정원이라는 이제 그 과거에 이제 저류지에 불과했는데 이제 그곳을 이제 활용을 해서 지금 저희가 약 4만 평 정도의 코스모스, 또 댑싸리, 이런 가을에 어울리는 꽃단지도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장관이겠네요.
영산강 횡단 이제 보행교를 제가 설치를 해서 영산강을 직접 건너는 그런 체험도 드리고, 영산강의 역사, 문화, 또 영산강의 생태 환경, 또 우리가 어떤 그 환경 보호를 위한 그런 체험 행사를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 가지 스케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방송을 통해서 아직 이 체험하지 못하신 분들을 좀 초대도 좀 해주시고 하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시죠.
영산강 축제는 그 다른 여러 가지 행사를 또 같이 하는 통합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주에서 생산되는 그 우수한 농산물들을 값싸게 또 알 수 있게끔 농업 페스타라는 그런 축제를 같이 겸해서 이렇게 하고요.
네.
우리 또 광주 MBC하고 같이 우리 반려동물 축제, 멍멍파크, 이것도 좀 또 같이 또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페스티벌이 열리죠. 네.
지금 남은 4일간 또 이렇게 볼거리, 즐길거리, 또 놀거리, 먹거리 이게 풍부하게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꼭 오셨으면 좋겠고, 한 가지 꼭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희가 이렇게 교통 문제를 좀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셔틀버스를 운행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나주 원도심, 또 빛가람동, 또 영산포, 여기서 1시간 간격, 또 영산포 같은 경우는 30분 간격으로 계속 셔틀이 운행이 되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걱정을 갖지 마시고 <laughs> 편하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2024년의 가을의 추억은 우리 나주 영산강 축제에서 꼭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주로 오십시오.
네.
영산강으로 오십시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양시 광양읍과 광영동 일원의 건축물 높이가 제한됩니다. 조망권을 확보하고 기반시설의 과밀화를 예방하기 위한 건데요. 시는 이르면 내년 1월쯤부터 변경안을 새롭게 적용할 수 있도록 관련 절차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주희 기자입니다.
광양시 광양읍 읍성지구. 이곳 읍성지구는 앞으로 건축물의 높이가 16m 이하로 제한됩니다. 광양 역사문화관과 서울대 남부연습림 관사 등 주요 역사문화환경보존시설의 경관을 해치지 않도록 도시관리계획이 새롭게 수립되고 있는 겁니다. 광양읍 목성지구는 20m, 광양도립미술관이 자리한 인동지구는 73m, 광양시 광영동 일원은 수어천 등 자연경관이 저해되지 않도록 건축물 높이가 24m 이하로 각각 제한됩니다.
뭐 문화예술회관, 뭐 순광로 입구, 광양역 이런 주요 조망점에서 조망 대상을 바라봤을 때 7부 능선으로 하려면 지형 여건을 고려, 지형이 또 다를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형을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가를 일단 먼저 검토를 다 했고요.
광양시는 현재 광양읍과 광영동 일원에 대한 고도지구 지정을 위한 도시관리계획 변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는 주민설명회, 공청회 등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마친 데 이어 오는 11월 중에 전남도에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최종 그 심의 결과에 따라 승인 여부가 결정이 될 것이고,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내년 2025년 연초에 아마 승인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원도심 내 기반시설 과밀화 문제를 해소하고 조망권 침해, 도시 경관 저해를 막기 위해 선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광양시의 도심 스카이라인 재정비 사업. 장기적인 도시계획 안목에서 추진되고 있는 광양시의 이번 건축물 높이 제한이 원도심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새로운 촉매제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전방 일신방직 공장터에 추진되고 있는 대규모 개발 사업의 방향을 결정할 상업시설의 용도 비율이 조정될지 주목됩니다. 광주시는 오늘 도시계획위원회를 열고 옛 전방 일신방직 내 주거복합시설의 주거외 용도 비율을 15% 이상에서 10% 이상으로 조정할지에 대해 재심의에 나섭니다. 지난 회의에서 사업자는 상가 면적 축소로 절감할 수 있는 비용 가운데 160억 원을 도로 건설로 기부 체납하겠다고 제안했고, 도시계획위원회는 추가 기부 체납을 요구했던 것으로 알려져 오늘 어떤 결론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첨단 기술을 접목해 생산성을 높인 농장을 스마트팜이라고 하죠. 스마트팜 창업에 도전하는 청년 농업인을 돕기 위해 경북에도 임대형 스마트팜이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업의 문턱은 여전히 높습니다. 대구문화방송 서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고령군에 들녘에 들어선 임대형 스마트팜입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40여억 원을 들여 지은 이 시설엔 6명의 청년 농업인이 입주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보증금 150만 원에 160만 원 정도의 연간 임대료를 내면 3년간 스마트팜 창업의 꿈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여름 농사에도 아주 적합하고 겨울 농사도 대비가 되게끔 군에서 많이 이제 알아봐 주시고 또 저희 의견도 많이 이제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온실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농사를 짓게 될 때에 이 정도 시설을 짓는다면은 현실적으로 좀 실행이 가능한 시설이겠다라는 부분에서 저한테는 되게 좀 많이 좋다고 느꼈었고요.
초기 투자비를 최소화하면서 창업 종잣돈 마련이 가능한 게 최대 장점입니다.
빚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부담스러웠을 건데 일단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임대를 받으니까는 투자금이 없어서 부담이 덜하고 그리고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입 장벽을 낮춰주는 거거든요.
경북에 임대형 스마트팜이 있는 곳은 고령과 상주, 의성 등 손에 꼽을 정도.
영천과 예천, 봉화에 추가로 짓고 있다지만 스마트팜 청년 창업보육센터에서 해마다 50여 명의 졸업생이 배출되는 걸 고려하면 입주의 문은 아직은 좁습니다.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교육을 받고 농사의 꿈을 가지고 왔는데 현실적으로 교육을 2년 동안 교육을 받고 나와서 임대농장을 갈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
창업하려 해도 땅 구하기부터가 쉽지 않습니다.
스마트팜을 창업을 하려면 농지 확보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제가 그 지역에 거주하는 이제 그 지역의 본토인이 아니고는 사실 토지를 알아보는 것 자체가 되게 좀 힘들거든요.
막대한 시설 건립비는 청년 농업인에게 무엇보다 큰 부담입니다. 스마트팜 종합자금이나 농어촌 진흥기금 등 정책 자금이 있다지만 지원받을 수 있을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구매할 땅의 그 가치라든지 그리고 그 금액이 사업 신청을 하는 그 조건하고도 맞아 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평수라든지 이런 거가 이제 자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선도 농가의 도움 없는 자립은 너무나 힘듭니다.
농장 대표님이라든지 아니면 저같이 이런 수업을 받아서 좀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는 데서 하지 않고서는 개인적으로 내가 알아보고 이 농업으로 뛰어들기에는 좀 위험도도 높은 것 같고.
청년 농업인의 스마트팜 창업을 돕기 위한 기반은 확대되고 있지만 창업의 문턱은 여전히 높은 게 엄연한 현실입니다. MBC 뉴스 서승원입니다.
전기차 화재의 평균 진화 시간은 4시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진화 시간을 10분 안팎으로 단축시켜주는 장비가 개발됐습니다. 배터리에 구멍을 내고 직접 물을 분사하는 방식인데 곧 전국 모든 소방서에 배치될 계획입니다. 울산문화방송 정인곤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기차에서 흰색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금세 시뻘건 화염이 차량을 뒤덮습니다. 사방에서 엄청난 양의 물이 쏟아지지만 불길은 좀처럼 잡히질 않습니다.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질식 소화포도 큰 효과를 보지 못하는 상황. 그런데 차량 아래로 납작한 장비 한 대를 밀어넣자 점차 연기가 잦아들기 시작하더니 좀처럼 잡히지 않던 화재가 약 10분 만에 진화 완료됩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와 소화장비 개발업체가 함께 개발한 전기차 전용 화재 진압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전력 공급이 없어도 차량 하부에 구멍을 뚫어 배터리에 직접 소화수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내부에 직접 물을 분사하기 때문에 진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1000도까지 올라가는 배터리 열폭주도 막을 수 있습니다.
출동 나가기 전에 상당히 좀 저희 소방관들도 많이 긴장을 하고 출동을 나가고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에 있어서 저희가 좀 더 유동적으로 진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대당 1,500만 원 수준인 진화 장비는 계속 재사용이 가능해 전기차 화재 대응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직접 소화에 사용된 이후에는 한번 점검을 한 이후에 폴커터 같은 일부의 부품을 교체를 하고 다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재 6개 소방서에 시범 배치된 이 장비를 완성차 업체로부터 기증받아 전국 241개 소방서에 모두 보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강원도 지방의회 의원들과 직원들의 해외 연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이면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도 생기는데 최근 춘천시 의회에서 이 자부담 비용을 줄이려는 꼼수를 부린 정황이 확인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춘천문화방송 백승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시의회 공무 국외출장 계획서입니다. 미국 뉴욕 센트럴파크와 워싱턴 자연사 박물관 등을 5박 7일 일정으로 둘러보겠다는 내용입니다. 출장자는 의장과 부의장, 의원 2명과 수행직원 2명, 이렇게 6명입니다. 한 사람당 경비는 600만 원, 이 가운데 350만 원은 세금으로 지원하고 나머지 250만 원은 자부담입니다. 그런데 심사 의결 23일 만에 변경 계획서가 제출됐습니다. 직원 2명 몫의 출장 경비만 350만 원에서 440만 원으로 올리는 내용입니다. 수행하러 간 직원들의 자부담 비용이 너무 많다는 게 이유입니다. 춘천시 의회에서 심사위원회가 또 열렸습니다. 민간인들로 구성된 위원회 위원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심사 회의록을 살펴봤습니다. 다른 위원회의 해외 출장 명단에 있었던 직원 1명이 아프다는 이유로 가지 않겠다고 하자 시의회가 이 직원의 출장 경비를 나머지 직원들에게 지원해 자부담 비용을 낮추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위원들은 납득이 안 된다. 불용 처리 안 하고 나눠서 가는 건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만약 밖에 알려지면 욕을 먹을 수밖에 없다라고 한탄했습니다. 이런 방식이 한번 허용되면 자부담 비용을 낮추기 위해 인원을 부풀리는 꼼수가 반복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출장 계획서 허술하고 형식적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1차 출장 계획서 자체가 그런 거를 반영이 하나도 안 되고 티켓팅 하려고 들어갔더니 비용상으로 문제가 더 많아져서 이거를 그런 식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는 거 자체도 문제고.
결국 이 변경 계획안은 참석 심사위원 5명이 모두 반대해 부결됐습니다.
그런데 이후 부결시켰던 심사위원이 모두 해촉됐습니다. 시의회는 임기가 만료돼 해촉된 것일 뿐 다른 의도는 없다는 입장이지만 연임 여부를 묻지도 않고 해촉하는 건 이례적이라는 반응이 나오면서 의회를 향한 의혹의 시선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
광주 영락공원 묘지시설이 2년 뒤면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예상돼 광주시가 시설 확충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광주시와 광주도시공사는 오는 12월부터 영락공원 자연장지 조성 사업에 들어가 내년 말까지 자연장 시설 2만 5천 기와 야외 봉안당 5천 기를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현재 영락공원은 매장시설과 봉안당 등 9만 8천여 기의 묘지시설을 갖추고 있지만 오는 2026년이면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젯밤 시작된 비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 많이 지나고 있는 상태고요. 현재 시간당 1mm 안팎의 매우 약한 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까지도 하늘빛은 흐리겠고요. 전남 동부 내륙 지역을 제외한 광주와 전남 지역에 5mm 안팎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아침 출근길 기온은 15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고요. 한낮 기온은 23도로 낮 기온 어제보다 1, 2도가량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오늘도 일교차는 10도가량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현재 곡성의 기온 12도 안팎으로 쌀쌀합니다. 한낮 기온은 곡성에서 24도, 순천과 고흥에서 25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에서 2m 안팎으로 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맑고 쾌청한 가을 날씨를 다시 회복하겠고요. 낮 기온 오늘보다 2, 3도가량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